문제예요. William 어, 뭐 Allingham, poet and editor, 시인이자 편집자인 이 사람이 is known mainly through, 주로 무엇을 통해서 알려져 있냐면, 그지? A small group of poems, 시의, 그죠? 어, 어떤 모음, 시 모음으로 알려져 있어. 시 모음을 통해 알려져 있어. 근데 that regularly appear, 어디에서 appear, 등장하는 시 모음에서 in anthologies of Irish verse. 이 anthologies 말 자체가 시 뭐 단선편 뭐 이런 거 있잖아. 한국 명시 백선 뭐 이런 거 있죠. 어, 이런 걸 우리가 뭐라 그래요? Anthology 그럽니다. 선집을 얘기하는 거예요. Irish verse, verse는 운문이라는 얘기니까 어, 그 아일랜드 그 시의 그 어, 뭐 이, 이, 이 모음집에 에, 종종 등장하는 그런 모음집을 통해서 알려져 있어. 우리로 치면 뭐 어, 한용운 선생의 뭐 님의 침묵 이런 거 있잖아. 이런 거 모아놓은 거 있잖아. 어, 이런 데서 이제 등장한다 이 말이야. In his own day, 그가 살던 시절에 however, however 쓰인 이유는 뭐 때문에 그래요? 지금은 이렇게밖에 잘 알려지지 않았지만 그 당시에 엄청 유명했다 이 말이에요. However, Allingham was well known to, 되게 잘 알려져 있었어. Poets, poem은 시, poetry도 시, 그죠? 이건 집합적 의미죠. 다음에 뭐는 poet은 시인이죠. 시인들에게 잘 알려져 있었어. Such as, 누구와 같은 시인이냐면 로버트 브라우닝, 그다음에 단테 게브리엘 루세티 and 알프레드 뭐 테니슨 이런 사람들에게 잘 알려져 있었고 and 접속사 나왔으니까 주어동사 나온 거죠. His work, 그의 작품은 inspired, inspire 그러면 영감을 불어넣다 이 말이죠. 밑에서 뭐 봤어요? 영감을 주었다. 이 영감이라는 단어 있기 때문에 뭐 어디를 주의 깊게 보는 거예요. 이 문장 주의 깊게 보는 거죠. 그의 작품이 영감을 주었습니다. Later, 나중에 Irish poets, 아일랜드의 그 시인들에게 영감을 주었다. Comma including 누구를 포함해서 더블유비 예츠를 포함해서 and 존 하위트를 포함해서 영감을 주었습니다. He was born in 뭐 Ballyshannon. 그 사람이 벨리샤논이라는 지역에서 태어났어. County Donegal, 뭐 Ireland, and his first job was in the local bank where his father was manager. 어디서 봤어요? 아버지가 매니저였던 은행, 그죠? 첫 번째 직업 이런 말 봤었죠? 다음. 그 사람이 여기서 태어났고요. His first job, 그의 첫 번째 직업은 was in the local bank. 어디에 있었다? 그의 지역 은행에서 있었다. 그죠? Where, 그 은행이 어디냐면 his father, 그의 아버지가 매니저로 있었던 그런 은행이에요. In eighteen forty-six, 천팔백사십육 년에 he took a post. Post는 지위라는 뜻입니다. 어떤 지위를 차지했어요. With, 어디에 있는 the National 어, Excise Service and spent the next twenty-four years working as a customs officer.
우리 에, excise 그러면 소비세를 얘기하는 거고요. 음, 뭐 소비세 서비스에 있는, 국가 소비세 서비스에 있는 뭐 국세청이라고 봐도 되고요. 거기에 있는 post, 이 지위를 차지하고 있었다. 그런 직업을 얻었다 이 말이죠. And spent, took하고 spent하고 두 개 병렬되는 거고요. Next twenty-four years, spend 시간 ing죠. 다음 이십사 년이라는 시간을 보냈어요. Working 뭐뭐 하면서 보냈습니다. As a customs officer. Customs 그러면 관세라는 뜻이죠. 세관 이런 뜻이 있습니다. 세관으로서 일을 했어요. As customs 반드시 S 붙어줘야 됩니다. 자, 세관이 되려면 He first visited England in eighteen forty-three. 천팔백사십삼 년에 영국을 처음 방문했어. 맞는 얘기네. And eventually 궁극적으로 settled there. Yes, there는 뭐겠어? 영국이겠지? 영국에 정착했습니다. In eighteen sixty-three. 천팔백육십삼 년에 그곳에 정착했다. He befriended, befriended, befriend 그러면 친구가 되다 이 말이에요. 자, befriended 명사, 명사와 친구가 되다. He befriended the influential poet. 영향력 있는 시인이자 critic 비평가이자 and editor 편집자인 레이 헌트하고 친구가 되었다. To whom 이런 거 좀 잘 기억해 놓죠. 자, 원래 dedicate가 어떻게 쓰는 동사니? 주어 dedicate A to B죠. A를 B에다 갖다 바친다 이 말이에요. 그지? 자, 그래서 어, A를 B에 헌정하다 이런 뜻입니다. To B가 누구예요? 레이 헌트죠. 그러니까 관계대명사를 뭘로 엮였겠어? To him이 whom으로 엮였겠지. 그 당연히 뒤에가 to니까 dedicate A to B를 쓰니까 전치사 뭐, 뭐가 붙었겠어? to가 붙었겠지. 그러니까 dedicate란 동사를 보면 뭐가 보이는 거예요? to가 바로 보여야 돼. 그지? 그러니까 여기에 뭐가, 뭐 같은 게 나오면 안 돼. With whom. 그죠? 뭐 in whom 이런 거 나오면 안 되죠. 그치? 자. He dedicated, 그가 뭘 헌정했냐면 his first book of poems, 그의 첫 번째 시집을 헌정했어. 몇 년도에? 천팔백오십 년도에. 됐죠? His most ambitious work, 그의 가장 야심찬 작품은 was a verse novel, 운문으로 된 소설인데 Lawrence Bloomfield in Ireland, 아일랜드의 로렌스 블룸필드라는 소설이야. 여기도 in which 뭘로 바꿨으면 됩니까? Where로 바꿨으면 되죠.
자, 만약에 in이 저 뒤에 있으면 뭘로 못 바꿨어? where로 못 바꿨쓰겠지. 자, in which 그 소설 안에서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 어떻게 해석하면 빨라요? 이렇게 묶어서 해석하면 빠르죠. 그 소설 안에서, 그죠? 그리고 which 날립니다. 이렇게 해석할 때는 날리고 그 소설에서 he tried to promote reform, 개혁을 촉진하려고 노력했어요. Of land ownership, 무엇에? 이 그 토지의 소유권에 대해서. And tenants 그러면 소작농을 얘기하는 겁니다. 소작농의 권리에 대해서 무엇하려고? 개혁을 촉진하려고 노력하였다. 정답 몇 번이 된다? 마지막 시집을 준 게 아니라 첫 번째 시집을 준 거죠. 사 번 정답 되는 거고요. 그 다음 문제 바로 가죠.